안녕하세요. 김쌤입니다. 오늘은 ITQ파워포인트 삼 일차 목차 슬라이드에 대해서 어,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목차 슬라이드에서는요, 여러분들 도형으로 목차를 먼저 만들고, 그 다음에 여기서 중요한 부분이 뭐냐면 이 도형에 선이 없다라고 하는 게 지정을 해야 돼요. 여러분들이 도형의 선 없음을 꼭 선택을 해야 된다라는 부분에서 좀 신경을 써주셔야 되고, 그 다음에 글꼴과 글자 크기 바꿔주시고, 그 다음에 또 신경 써주셔야 되는 게 글꼴색이에요. 이따가 이제 문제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앞부분에 있는 그 도형에 들어가는 숫자의 글꼴 색하고 본문에 또 도형에 들어가는 글꼴 색이 서로 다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글꼴 색이 흰색과 검정으로 되어 있는 것을 잘 확인을 하시고 문제를 바꿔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텍스트에다가 하이퍼링크 지정하는 거, 그리고 그림을 삽입을 하고 잘라서 또 배치해야 되는 그 부분을 여러분들이 신경을 써주셔야 되고요. 요 목차 슬라이드는 점수가 육십 점이에요. 육십 점이기 때문에 육십 점이고, 그래서 요 부분은 여러분들이 꼭 해결을 해주셔야 되겠죠. 육십 점이고 오 분이나 육 분 안에 작업을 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러면 문제를 보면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문제를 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문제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나와 있어요. 여기 보시면 출력 형태와 같이 도형을 이용하여 목차를 작성한다. 글꼴이 굴림의 이십사예요. 여기서 굴림의 이십사라고 하는 거는 여기에 있는 것도 굴림의 이십사, 이쪽에 있는 것도 다 굴림의 이십사입니다. 그런데 여기 보면 일, 이, 삼, 사가 들어가 있는 거는 글자 색깔이 무슨 색깔이에요? 흰색이에요. 그리고 이쪽에 들어가는 거는 글자 색깔이 검정입니다. 그리고 요 세부 조건에 보면은 요 일 번이 하이퍼링크, 그 다음 이 번은 그림을 삽입을 해서 자른 다음에 요 자르기를 이용해서 여기에다가 이렇게 배치를 해주셔야 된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요 문제를 상단에 있는 거, 또 여기 보면 도형의 선 없음이라고 나와 있는 거 있죠? 이 부분을 놓치면 안 돼요. 도형의 선이 없기 때문에 여기는 도형과 이쪽에 있는 도형 모두 도형의 선이 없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만들기 시작할 때는요, 먼저 요 슬라이드가 일 번에서 이렇게 이 번으로 넘어왔을 때 제일 먼저 하셔야 되는 게 이 제목에다가 내용을 입력을 하셔야 돼요. 뭐라고? 목차로 입력을 해주셔야 됩니다. 클릭을 해서 여기다가 목차라고 입력을 해 놔주시고, 그리고 나서 밑에 작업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있는 상자가 필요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기 있는 요 그 점선 있죠? 이 부분을 클릭을 해서 delete 키를 눌러주게 되면은 이렇게 지워져요. 그죠? 이렇게 지워 놓으신 상태에서 절대로 이 부분을 레이아웃을 뭐 이런 걸로 바꾸면 안 되나요? 안 됩니다. 왜냐하면 이 부분 슬라이드 마스터가 적용이 돼야 되기 때문에 꼭 어떤 걸로 요 제목 및 내용으로 사용을 해주셔야 되는 거예요. 그죠? 이렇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요 작업을 할 때는요, 여러분들이 요거를 하나를 만들어서 아래로 복사를 한 다음에 내용만 바꿔주실 거예요. 그래서 요 작업을 하실 때는 바닥에 있는 걸 먼저 작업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있는 위에 있는 도형을 작업을 하시면 돼요. 그러면 요 문제를 보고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그럼 먼저 가셔서 요 L자 도형이죠. 요 L자 도형입니다. 여러분들이 요거를 배치를 시킬 때는 그림이 왼쪽에 나올 수도 있고 그림이 오른쪽에 나올 수도 있는데요. 요 그림이 들어가는 공간을 여러분들이 한 이쪽에서 보시게 되면은 그림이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을 만약에 그림이 여기 그 왼쪽에 들어간다라고 하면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정도를 그림이 들어갈 수 있는 공간으로 좀 확보하시면 되고요. 그림이 지금처럼 오른쪽에 들어갔다라고 하면 이쪽도 하나, 둘, 셋, 네 칸 정도는 그림이 들어가는 위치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 네 칸 정도는 건너뛰고 여기에다가 그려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L자 도형을 요 첫 번째 칸은 건너뛰고요. 두 번째 칸 중간부터 그려주시면은 위치가 딱 좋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그려주세요. 이렇게 해서 그려주시고 여기까지 그려주시는데 지금 방향이 좀 다르죠. 어, 왼쪽 오른쪽 좌우 대칭이 됐어요. 그래서 도형이 어, 나오는 거에 따라서 좌우 대칭이 될 수도 있고 뭐 상하로 뒤집을 수도 있고, 그쵸? 그래서 여러분들이 도형의 모양을 보시고 조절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도형의 회전을 하는 작업들은 도형 서식에 가서 여기는 회전에 가서 사용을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홈에 가면 홈에 가면 이쪽에 정렬이 있어요. 요 정렬 안에 또 회전이 있습니다. 어느 것을 이용을 하셔도 상관은 없어요. 그래서 좌우 대칭 하시고 반드시 하셔야 되는 거 뭐예요? 도형의 선이 어떻게 된다? 없다. 선 없음으로 바꿔주셔야 된다라는 거. 그래서 도형 윤곽선에 들어가서 요 윤곽선 없음을 눌러주시면 돼요. 그죠? 이렇게 해서 작업을 하게 되면 요 도형은 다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런 다음에 그 위에 들어가는 요 삼각형 모양 있죠? 그래서 도형이 여기 기본 도형의 삼각형 모양이 있습니다. 요 도형도 약간 걸치게 해서 이렇게 그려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약간 이렇게 퍼졌죠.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그려주시고 이렇게. 그리고 이 부분은 글자 색깔이 흰색이니까 도형에 들어가는 채우기 색이 조금 진하면 좋겠죠. 글자 색이 흰색이면 도형 채우기는 좀 진한 색, 어, 도형의 검정색이다 라고 하면 도형 채우기 색깔은 연한 색. 이렇게 여러분들이 강약 조절을 좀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죠? 색깔은 어떤 색상을 선택을 하든 상관이 없습니다. 그죠? 실제로 우리가 받는 시험지는 또 칼라가 아니에요. 흑백 시험지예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색깔은 여러분들이 자유롭게 변경을 하셔도 된다라는 거. 그래서 여기 도형 채우기에 들어가서 저는 진한 색으로 바꿀 거예요. 그리고 반드시 윤곽선은 뭐다? 없습니다. 없음으로 바꿔주시고요. 여기에 있는 글꼴을 다 변경을 해주시는 거예요. 어디에 들어가서? 홈에 들어가서 굴림에 이십사 요 부분을 굴림에 굴림에 이십사로 바꿔줄 거예요. 그리고 글자 색깔이 뭐다? 흰색이다. 글자 색깔을 흰색으로 바꿔주시면 돼요. 글씨는 지금 쓸 필요가 없습니다. 글씨를 써놓고 복사를 하면 또 글씨를 지우고 또 내용을 써야 되기 때문에 시간이 조금 더 지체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글씨는 안 바꾸고 글자에 관련된 속성만 바꿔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여기에 들어가는 요 도형은 이 도형이 아니라 글씨이기 때문에 도형으로 만드는 게 아니라 텍스트 상자로 만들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 도형에 가면은 기본 도형 첫 번째 텍스트 상자 있죠? 얘를 클릭을 하고 쭉 드래그를 하-, 해주세요. 이렇게 드래그를 하시고 글씨를 바로 쓰시는 게 아니라 또 글꼴하고 요거를 바꿀 거예요. 요 글꼴을 굴림의 크기 이십사, 정렬은 그냥 왼쪽이에요. 그죠? 그리고 나서 요 점선을 클릭을 해서요. 위치를 잠깐 이렇게 조절을 좀 해주시는 거야. 위치가 맞나 안 맞나 여러분들이 이렇게 방향키로 이렇게 조절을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에다가 우리가 여기다 클릭을 하셔서 지금 저처럼 이렇게 모르고 이렇게 지워졌잖아요. 그럴 때는 여러분들 컨트롤 Z를 눌러서 바로 나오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내용을 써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내용을 먼저 쓰고 작업을 하시는 게 좋겠죠. 그죠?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또 이 내용을 다 쓰는 게 아니에요. 그냥 한 글자만 입력해 주세요. 어, 다 쓰고 나면 또 지우셔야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한 글자만 입력을 해주시고 요 상태에서 이제 복사를 할 거예요. 그래서 이 도형, 도형 두 개와 요 글상자를 선택을 할 때는 마우스를 이렇게 바깥쪽으로 빼고 쭉 드래그 하세요. 이렇게 드래그 하신 다음에 수직으로 복사를 한다라고 했을 때는 여러분들이 사용하는 단축키는 뭐다? 그렇죠. 컨트롤하고 시프트, 시프트 키를 누르고 아래로 드래그를 해주시면 돼요. 그죠? 요 수직 복사, 수평 복사 할 때는 컨트롤 뭐다? 시프트다. 그래서 간격을 잘 보시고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렇게 컨트롤 시프트를 눌러서 복사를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전체적인 위치가 안 맞는 것 같다 그럴 때는 이렇게 다 드래그를 하셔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위치를 나중에 조절을 좀 해주시면 좋겠죠. 그죠? 이렇게 해서 작업을 해주시면 되고 글자는 그 위에다가 이렇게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근데 가끔 여기에 들어가는 숫자들이 그 로마자 대문자나 소문자가 나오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래서 로마자 대문자나 소문자가 나오게 할 때는 우리가 특수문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요 한글의 자음, 그래서 한글의 자음 중에서도 특히 요 지읒, 요 지읒이 로마자 대문자거든요. 요 지읒에다가 한자 키를 눌러주시면 돼요. 우리가 이제 다음에 해야 되는 텍스트 동영상 슬라이드에서 요 글머리 기호로 이용하는 것 중에서도 요 로마자 대소문자가 잘 나오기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요거는 좀 기억을 해주셔야 돼요. 그죠? 그래서 지읒, 한글에 요 자음 지읒을 눌러주시고 한자키를 눌러준다라는 거 제가 한번 해볼까요? 지읒을 누르고 이렇게 한자키를 눌러주시게 되면은 이렇게 나타나요. 이 중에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거를 눌러주시게 되면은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죠? 그래서 지금은 그냥 사 적어주시면 되고, 그리고 나서 내용을 그대로 여러분들이 보고 입력을 해주시면 돼요. 환경 보전. 그래서 두 번째 입력할 때는 이렇게 드래그하고 바로 써주시면 됩니다. 탐방 프로그램 이렇게 써주시면 되고요. 여기도 클릭해서 지역별 신재생 에너지 못하네요. 그죠? 에너지 현황. 그 다음에 여기다가는 환경 통계 연감 이렇게 입력을 해주시면 되고요. 어, 입력을 해서 이렇게 내용을 썼는데 여기가 조금 나갔죠. 어, 조금 더 이렇게 옆으로 가면 좋을 것 같다라고 했을 때는 얘네들을 이렇게 시프트 키를 눌러서 이렇게 선택을 하신 다음에 늘려주시면 돼요. 그죠? 이렇게 해서 늘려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네 칸 정도 남는 게 가장 좋아요. 여러분들 그죠? 이렇게 해서 조절을 해주시게 되면은 완성이 된 거예요. 그죠? 그리고 나서 여기 일 번의 세부 조건에 가서 보면은 텍스트에 지금 여기 일 번이라고 나와 있는 거는 여기 일 번을 말하는 거잖아요. 그죠? 여기에다가 환경 통계 연감이라는 글자에다가 하이퍼링크를 슬라이드 육 번으로 연결하라 그랬어요. 그래서 이렇게 범위를 지정하고 우리가 어디에 들어가면 하이퍼링크가 있냐면요. 요 삽입에 가시면 돼요. 삽입에 가시면은 요 링크라고 나와 있는데 요 글씨 누르지 말고 요 그림을 누르면 한 번에 들어가요. 여러분들 요 링크를 눌러주시고 그러면은 여기서 현재 문서 아마 이렇게 나와 있는 경우들도 많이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여기서 현재 문서를 눌러주셔야 돼요. 그리고 나서 슬라이드 몇 번? 육 번이다. 얘를 클릭해 주시면 되겠죠. 눌러주시고 확인을 눌러주시게 되면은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파랗게 나오는데 링크를 따라가려면 컨트롤 키를 누른 채 클릭하세요 라고 나와 있죠. 여기 위에다 갖다 놓고 컨트롤 키를 누르면 이렇게 손가락 모양이 나와요. 한글하고 같아요. 그죠? 그래서 눌러주면은 이렇게 육 번 슬라이드로 이동이 된 거예요. 다시 한번 볼까요? 얘는 지금 이 번 슬라이드잖아요. 여기서 컨트롤 키 누르고 클릭하면 육 번으로 이동이 됐습니다. 그죠? 이렇게 해서 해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그림 몇 번이냐면 오 번을 넣어서 잘라서 요 탈만 이렇게 나오게 해야 돼요. 그죠? 그러면 저희가 여기서 그림을 넣는 건 어디 가서 삽입의 그림의 이 디바이스, 그러니까 그림 넣는 거 많이 해봤죠? 우리 어디로 가셔서 요 문서, 문서에 ITQ 요 picture로 들어가 주시게 되면은 그림 오 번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매번 알고 계셔야 되겠죠? 문서 ITQ 픽처에 들어가면 그림이 여기 이렇게 나와 있고, 실제 시험장에 가면 ITQ 폴더가 다 만들어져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그 안에 또 picture라는 폴더들이 다 들어 있어요. 그래서 요 그림 오 번을 선택을 하시고 삽입을 눌러주시게 되면 그림이 이렇게 크게 나오잖아요. 그죠? 그림이 이렇게 크게 나오면 우리가 지금 필요한 그림은 누구예요? 얘만 필요해요. 그래서 잘라야 돼. 그래서 자르기는 여기 그림 서식이라고 하는 곳에 가면은 이쪽에 이렇게 자르기가 있어요. 이 자르기를 누르면 이렇게 검정색 테두리 모양이 생깁니다. 이렇게 당겨주면 돼요. 드래그해서. 다시 이렇게 하면 도로 나오고 이렇게 해서 당겨서 당겨주시고 또 이쪽에서도 당길까요? 근데 이 상태에서 옮기면 안 돼요. 그죠? 이 상태에서 옮기시면 안 되고 꼭 반드시 어디를 빈 공간을 클릭을 한 후에 옮겨주시는 겁니다. 클릭하고 드래그해서 옮겨주시면 돼요. 이렇게 원하는 위치에. 이 감점이 되는 부분은 그림이 여기 이렇게 중간에 있거나 아래에 있거나 그럼 이거는 감점이에요. 지금 이 예제를 보면은 그림이 이쪽에 있잖아요. 위쪽에 일 번과 이 번 사이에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여러분들이 감점을 안 없으려면 어, 감점이 안 당하려고 한다라고 하시게 되면은 그 위치도 좀 세밀하게 보셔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그죠? 이렇게 해서 만들어 주시게 되면은 완성이 됐어요. 그래서 이 목차 슬라이드에서는 목차 슬라이드에서는 여기에 있는 도형들이 선이 없어야 된다라는 것과 그거와 그 다음에 요쪽에 있는 요 도형에 들어가는 이 글자 색깔이, 글꼴 색깔이, 글자 색이 무슨 색깔이다? 흰색이다 라고 하는 부분에 집중을 좀 해주셔야 된다라는 거. 그쵸? 그리고 여러분들이 다 하고 나면 세부 조건에 있는 작업들을 안 하시면 안 돼요. 문제 읽어보시고 여기에다가 지금 뭐 넣었어요? 하이퍼링크. 그림, 그림을 삽입을 하고 잘라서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런 부분들을 놓치지 말고 잘 작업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야 육십 점을 그대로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죠? 여러분들 수고하셨고요. 좋아요, 구독 좀 부탁드립니다. 그럼 안녕.